야, 김 모락모락. 처음 왔는데 딱 들어오자마자 압도당했습니다, 분위기에. <laughs> 분위기는 진짜 전투력 그 어느 시장 다 이깁니다. 양자야, 술 먹자. 자, 오늘은 불광역 쪽에 있는 제일시장 왔고요. 불광역 육 번 출구 나오니까 바로 있네요. 외관부터 전투력 개셉니다. 자, 요거 찍으려고 저 건너편에 건너왔는데 다시 건너가야 돼. 갈 수가 없어. 이렇게 돌아가야 돼. 야, 맛있다. 외관 맛있다. 자, 앞으로 넘어왔고요. 야, 뭔가 술꾼들의 비밀의 장소 같은 느낌인데? 후루루루. 야, 다시 분위기 뭐요? 와, 불광시장 여기 처음인데 분위기 취하는데요, 이거? 이거 이게 술꾼 형님들, 야, 포스들이 다들 어디로 가지? 야, 분위기 압도되는데요, 여기? 파는 거는 다 비슷한 것 같은데. 네. 어, 한잔 하려는데 뭐 먹을지 그냥 생각하고 있어요.
덜썩 앉아야지. 거기 난로 옆에 자리 비워놨잖아.
아, 예. <laughs> 알겠습니다. 팥죽? 팥죽 돼요? 팥죽은 안 해요? 사장님, 여기 뭐, 뭐가 맛있어요? 국수 하나 말아주세요. 네. 아, 어디 홍어회 무침 파는 데가 있었었는데, 그거 왔을 때 안 보이네.
찐이야 찐. 이 안에는 홍어에 무침하는데 못 봤는데.
네, 찬찬히 해주세요. 야, 불광시장은 처음인데 벌써 취하는 느낌. 완전 힙, 힙함 그 자체.
이거 한 백팔십, 백팔십 거의 되겠는데?
아우, 눈썰미 좋으시네요. <laughs> 아, 진짜요?
내가 운동 좀 해봐갖고.
오, 강해 보이십니다.
아니 뭐 근데 학생이요?
아닙니다. 나이 삼십 대 후반 됐습니다.
삼십 대 후반?
네, 젊어 보이죠?
나는 한 서른 살도 안 돼.
아, 그래.
학생인 줄 알았네.
아, 젊어요. 네, 막걸리는 요거 가져가면 돼요? 네, 요거. 네, 감사합니다. 막걸리가 싹 있어가지고 원하는 거 뽑아서, 이런 데는 이런 감성이지.
이 막걸리가
쫙 진열대에서 하나 가져가는 감성. 아, 네.
서울 시내 아홉 군데인가 나와. 근데 이제 이거는
음. 자, 아, 원래 국수에는 소주인데 오늘 좀 속이 안 좋아가지고 유산균으로 좀 속 좀 누를게요.
아니, 그 요새 대단하다.
바로 갑시다. 갈게요. 철수.
근데 한 접시. 건강하네.
아, 아, 뚫린다 뚫려. 내려간다 내려가. 요거만큼 소화제가 없어.
아니, 젊으니까 많이 먹지.
야, 열무김치, 열무김치 책.
사십 대 여자가 그렇게 많이 먹어?
오, 팍 쳤다, 팍 쳤어. 아, 가게에서 나온 노래가 아니라 그냥 옆에서 <laughs> 술 드시면서 핸드폰으로 그냥 세게 틀어주시네. 지금 제가 사, 살짝 포스에 눌렸습니다. 세다. 레벨 세. 어우, 와우. 잠시만요, 잠시만요. 오, 왜 이렇게 많이 주셨어요? 와, 야, 이 접시가 엄청 크거든요? 와, 이거 이 인분인데 거의?
그래.
와, 거의 이 인분을 주셨어요. <laughs>
그러니까 거의 이인분 같아.
갑시다. 아, 추운 날 오늘 딱 쌀쌀했는데. 아, 어우, 맛있다. 진하다. 멸치 진해. 아, 김 모락모락. 겨울에 이렇게 추울 때는 막 요런 분위기에서 야외에서 딱 먹는 분위기. 아, 그냥 뭘 먹어도 맛있잖아. Cheers.
나의 은행이 세 개 중에 다 있어. 아, 어, 이거
아, 아, 진짜 소화되는데? 열무김치랑 싹 해가지고 감싸 안아. 갈게요. 와, 요런 잔치국수 먹을 때마다, 이렇게 추운 데서 야외에서 잔치국수 먹을 때마다, 옛날에 저 어렸을 때는 서울역 앞에 옛날에 그 뭐야 잔치국수 파는 포장마차들이 쫙 있었거든요. 지금은 다 사라졌는데, 아, 거기서 다 초등학교 때였던 것 같아요. 초등학교 저학년 때 그때 되게 너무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나. 그 추운데 거기 서가지고, 근데 제가 애기니까 잘 먹는다고 또 사장님이 막 요만큼씩 한 번 더 주시고 그냥 서비스로 먹, 먹고 있으면 그때 진짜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나는데, 제 외가가 부산이어서 가족이랑 부산 갔다가 새벽에 서울 도착하면은 항상 먹었거든요.
아, 아까 추웠었는데 추위가 싹 사라졌다.
애 같으면 안 되니까.
응. 얼큰하게 취하셨네, 저 형님은.
맨날 술이 취해갖고 가더니 오늘 맨정신에 가네.
아, 저 정도가 맨정신이에요?
아니 좀 아까 앉아서 나라 망하게 생겼다는 말 하는 거 보니까 야, 매일 술 먹어도 정신은 있구나.
와,
대통령이 붙잡혀가서 나라 망하게 생겼다는데.
분위기도 여기가 어둠침침한 게 진짜 술꾼들의 비밀 장소 느낌.
저 체격이면 화장실 갔다 오고 나면 술 다 깨는데.
와, 면이 줄지가 않아. 너무 많어.
한국 애들 때문에 우리가 이끌고 있어. 한국 사람들이 다 그리고 좌천이고 다 하더만. 현장에 반은 중국 사람 반은 몰랐는데
Cheers.
한국말을 한국말 같이 하니까 정보부가 오히려
아, 여기는 약간 혼술을 좋아하지만 조금 외롭다 하시는 분들은 오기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여기 뭐 그냥 옆에 분들이랑 다 같이 하나가 되고 그냥 서슴없이 대화 나누면서 요런 분위기네. 와, 여기 다른 골목도 이런 게 있어? 아니면 여기만 있는 거예요? 요, 여기만 있어요, 딱? 음.
여기만 있어, 이 동네.
음. 아, 분위기는 좋네요. 서울에서 옛날 느낌 찾기 쉽지 않은데. 아우. 와. 후딱 먹었다, 후딱. 아, 아, 말하는데 어떻게 먹나 했는데 다 먹었네. 와. 막자. 아. 바로 한 모금 가. Cheers. <laughs>
자는 뭐 무슨 방송이? 유튜브 방송?
네, 유튜브요. 여기 유튜브 하는 사람들 많이 와서 찍어갔죠? 이 골목. 예. 분위기가, 와. 처음 하는데 딱 들어오자마자 압도당했습니다, 분위기에. <laughs> 자, 이제 막잔하고 일어나겠습니다. 아, 오늘 영상 끝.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옛날에 그 위에 사람들 꽤 많이 살았어요.
아, 아 얼마예요? 막걸리 하나, 국수 하나? 예. 어. 어. 아유, 잘 먹었습니다. 네, 또 오겠습니다. 예, 맛있게 드시고 가세요. 예. 아유, 많이 파세요. 와. 또 여기 오면은 필수로 먹어야 되는 게 납작만두. 여기 납작만두 가져야 돼. 여긴 것 같아요, 아마. 여기 납작만두 있어요?
네.
납작만두 하나 주세요. 아, 먹고 갈게요.
싸드래?
네. 절로 갈까요? 떡볶이도 같이 주세요. 이야, 럭볶이 맛있겠다. 진짜 분위기가 <laughs> 그냥 미쳤어. 여기는 무조건 그냥 분위기로 와야 돼. 막걸리도 있어요? 네. 막걸리도 하나 주세요. 왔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내가 좋아하는 분식안주. 아이, 감사합니다. 소주 먹으려다가 오늘은 안주배가 많이 안 차서 막걸리로 그냥 쭉 달릴게요. 아, 이 안주 너무 좋은데? 일단 바로 한 잔. 아, 야, 납작만두 오랜만이다. 참 이상해. 뭐 안에 소가 뭐 별로 뭐 드는 것도 없어 사실상. 근데 왜 맛있지 이거? 납작만두? 약간 그런 느낌이야. 마약김밥, 꼬마김밥 그런 느낌 있잖아. 안에 뭐 단무지 같은 거밖에 안 보이고 드는 건 없지만 그냥 꼬마김밥도 맛있듯이. 참 이상하게 납작만두 왜 맛있는지 모르겠지만 맛있어. 예전에 잠깐 대구에 있었을 때 있는데 그때 납작만두 떡볶이랑 해가지고 많이 먹었거든요. 약간 그 향수도 있고. 아, 어, 매콤하네. 어, 양이 꽤 되네, 떡볶이가. 이거 밑, 밑에 숨어 있어가지고 몰랐는데, 오. 떡볶이랑 만두는 얼마씩 해요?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막걸리도 삼천 원.
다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떡볶이 많이 줬어?
아, 아, 많이 주셨어요? 그냥 이런 거 보면 광장시장은 반성해야 됩니다. 광장시장. 광장시장 일 인분에 한 여섯 개인가 주거든, 광장시장은.
옛날 거
아, 만두 사장님 직접 하시는 거예요?
네?
만두 직접 하시는 거예요?
네.
음.
오래됐어요? 네. 네. 네.
와. 일단 요거 세 개가 술까지 해서 만 원도 안 돼. 구천 원이야. 이게 시장이지.
알아서 해주세요. 말만 주시면 돼요.
야, 김 모락모락. 술 들어가 안 들어가. 분위기는 진짜 전투력 그 어느 시장 다 이깁니다. 여기 전투력 이길 시장 없어.
이제 문 여네 저 지금.
와, 납작만두, 떡쌈, 요래 요래 요래. 요건 한 잔.
어우, 이건 뭐 이렇게 맛있어? 그러니까 편의점 가서 저도 편의점 가면 막 빵꾸 다녀.
어머니, 납작만두를 포장도 돼요? 일 인분?
네.
아, 이거 그냥 생으로 안 익, 안 익.
생으로는 이렇게 도시락 하나 있어요. 오천 원씩.
예, 그거, 오, 그거 하나 포장해 주세요.
개수가 더 많아요.
그냥 그 식용, <laughs> 식용유에다가 그냥 하면 되죠.
네, 네.
아, 예. 하나 더 먹고 싶은데 지금 먹기에는 좀 배부를 것 같고, 막걸리 두 개 먹으니까 배부르네.
떡볶이 국물 좋아하면 하나 드릴까?
어우, 너무 감사하죠. 네.
이거 오늘 잡술 거 아니지?
내일 먹을 것 같아요.
네.
와.
오늘 먹을 거면 이거 드리는데 내일 잡수는 다니까
네. 네. 와, 떡볶이 국물 딱 이렇게 있구나.
다 얼려서 이래서 택배도 가요.
아, 택배도 해요?
네. 지방에.
야, 보자 보자. 야, 떡볶이 국물 딱 냉동해서. 음, 양 많네. 오천 원이면 요 정도면. 내일 술안주 생겼다. 딱 떡볶이 하나, 딱 막잔 딱 될 것 같아. 딱이다. 깔끔하다. 오늘도 깔끔했다. 치얼스.
딸은, 딸은 만두 칠천 원에 떡볶이 삼천 원 사가. 예, 그렇게 그렇게 예, 딸이, 딸이 사오래? 아들이? 예, 그렇게 사가요. 얘네들. 네.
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후, 와, 힙한 불광시장이었습니다. 야, 입구 봐. 어? 마침 로또집이 있네. 가야지. 새로운 동네 온다? 가야 돼. 술은 하나도 안 취했는데 확실히 와, 혼자서 막걸리 두 개는 타이트해. 아유, 갑시다. 오늘도 잘 놀았습니다. 아, 바로 앞에가 또 출구가 바로 여기 있어. 너무 좋아. 잠깐만, 호두과자 하나 사갈까? 호두과자 집이 있네.
호두과자 한 개 더 넣어드렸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포장해가지고 양손이 아닌 한 손 무겁게 갈게요. 집에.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